자, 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걷길 걷기대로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10월 4일 우리 한번 대한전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도록 해볼게요. 대한전선이 드디어 오늘 좀 그렇다 할 움직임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자, 대한전선이 이전에 악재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이 2만 원을 찍고 나서 지금 하락이 지속됐던 게 바로 9월 달까지였어요. 이때 나왔던 악재들 중에 일부가 바로 소송이었죠. 이 지금 관련돼서 LS전선이랑 지금 소송이 나오면서 결국 이게 장기화됐고 결국 많은 실망 매물이 이렇게 시장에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10,000원대까지 이렇게 떨어졌다가 지금 그나마 저점 대비해서 한 30% 오른 주가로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제 간만에 뉴스가 나왔는데 이 8,400억짜리 싱가포르 이제 신규 수주권 관련돼서 이게 진짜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만한 이 대한전선이 어떠한 수주를 갖고 있고 어떠한 뉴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아, 진짜 너무 이게 최근에 힘들게 흘러갔어요. 저도 지금 대한전선을 이때 매수를 했다가 결국 많은 이제 손해를 보고 있고 결국 지금은 어느 정도 본절 수준까지는 왔어요. 그런데도 제가 여러분한테 지속적으로 이때 영상을 찍고 이때 영상을 찍고 항상 제가 이 하락이 나올 때는 영상을 찍고 상승이 나올 때는 영상을 안 찍었잖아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한테 제가요 급등하는 종목을 찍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적어도 여러분한테 이게 분명히 여기서 버티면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 구간에서는 여러분한테 이제 우리가 그래도 적어도 지금은 매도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그러더니 결국 오늘 이렇게 상승과 함께 지금 8,400억짜리 싱가포르 신규 수주권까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10월 4일날 오늘 나왔죠. 네, 오늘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4,900억 정도 되네요. 그래서 매출액 대비해서는 지금 결국 17% 정도 되니까 생각보다 많은 지금 수주가 들어왔다. 이 부분을 일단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고, 시작일은 어제였어요. 그리고 이제 수주일도 어제였고, 지금 결국 이전부터 제가 강조드렸던 이 동남아 쪽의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다. 그래서 지금 결국 full turnkey 프로젝트라고 지금 나와 있고, 결국 이게 이제 호재로 작용해서 오늘 주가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상되는 계약 종료일은 결국 2028년 1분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결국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대한전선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소송권 관련해서 지금 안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동남아 쪽에서 많은 지금 수주권을 따냈고 결국 추가적인 동남아 수주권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대한전선이 미국이랑 각종 동유럽 쪽에서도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고 있다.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강조드리고 있죠. 이거 조만간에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동유럽 쪽에 지금 나가 있는 것들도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잊지 마셔야 된다. 한마디로 이런 게 나온다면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이 이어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에 왜 지금 글로벌 시장으로 대한전선 이렇게 발을 넓혔을까요? 답은 하나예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핫한 화두 중에 하나가 바로 전력난이에요. 전력난이 동남아 쪽에서도 지금 많은 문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동유럽이랑 그리고 지금 미국 쪽에서도 많은 문제가 되고 있죠. 그렇지만 이 두 개의 성격은 조금 달라요. 자, 동남아는요, 최근에 이상기후를 통해서 지금 발전이 효율적이지 못해요. 즉 지금 일정하지 않은 이 날씨 탓에 지금 최근에 특히 태풍 같은 것도 많이 휩쓸어 가서 동남아 쪽에 있는 발전 시설들이 많이 망가졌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신규적으로 지금 수주가 니즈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 전력난이 결국 이렇게 왔다라는 거고, 그리고 동유럽이랑 미국 쪽은 바로 AI 산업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많은 산업들 중에 이 첨단 산업들 중에 지금 전력 수요가 상당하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두 개의 성격은 다르지만 결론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적으로 전력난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진국과 지금 후진국 모두 다요. 동남아에서 지금 보시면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국가, 베트남을 포함해서 지금 많은 국가에도 지금 수주 계약을 따내려고 지금 대한전선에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조만간에 다시 한번 뉴스에 나올 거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문자를요, 오늘 말고 이미 이전에 제가 대한전선 언제 보내드린지 한번 보니까요, 여러분한테 많이 보내드렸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제가 9월 5일 날에 제 번호로 아침에 보내드렸고요. 437분 제 구독자분 저한테 대한전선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다 보내드렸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가를 말씀드렸는데 와, 이때 분위기를 보니까 정말 안 좋았단 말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LS전선 소송이 장기화되며 결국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지만 해외의 신규 수주건에 대한 소식이 조만간 들릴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지금 매도보다는 반드시 이때 추가 매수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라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여러분한테 지속적으로 제가 강조드렸던 이 매수를 이제 하자. 결국 여기보다는 좀 내려갔었어요. 여러분들 11,000원에 여러분들 매수했어도 순간적으로 10,200원까지 내려갔단 말이에요. 물론 거기서 손해를 볼 수 있었지만 결국 지금 여러분들 버티고 버티니까 결국 지금 저점 대비해서 30% 이상 여러분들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지금 이런 식으로 대한전선에 대한 대응법, 왜 이게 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추가 매수를 언제 할지, 그리고 우리가 단기적인 이제 매도를 언제 할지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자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 대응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연락을 주세요. 제 개인 폰이에요. 010-4203-9533 이쪽으로 여러분들 대한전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대한전선을 우리가 언제 이제는 매도할지, 그리고 지금 LS전선과 관련된 이 소송 언제 지금 끝났지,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저랑 같이 대한전선 길게 투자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셔서 제가 뭐 이거 여러분들한테 따로 연락드리는 거 없이 그냥 문자만 이렇게 딱 보내드려요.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 무료예요. 제가 뭐 돈 받는 것도 없고 여러분한테 뭐 따로 연락드리는 건 없지만 대신에 여러분들 그 대가가 돈은 아니지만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한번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자, 그런데 일단 보시면 오늘 지금 장 초에 11시 반에 고점 13,780원을 찍고 내려가고 있지만 거래량이 이제는 좀 다르게 실렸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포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즉, 이 지금 여러분들께서 상승은요, 이전에 나왔던 추세를 어느 정도 다시 이제 좀 전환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좀 보일 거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수급을 볼 필요가 있는데 역시 오늘 지금 이전에 나갔던 지금 외인들이 다시 한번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기관들도 다시 한번 좀 이러한 호재성 기사를 가지고 보험이랑 수신쪽 그리고 연기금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고, 지금 개인들은 이 최근에 나왔던 이 차익 실현을 하려고 물량들을 오늘 뱉었다는 거예요. 이거 오늘 장 마감하고 나서 봐야 되겠지만 결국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나갔던 주체들이 지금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눈치를 채셔야 된다. 한마디로 내일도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월요일 날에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인 수익을 안겨줄 확률이 높다. 한마디로 지금 여러분들 매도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갖고 계시다가 이제는 우리가 저항이 어디가 많이 나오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 15,000원 구간에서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죠. 그리고 17,000원 구간에도 분명히 많은 매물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 그러냐? 여기서 갑자기 소송 이슈가 생기면서 하락이 나왔고 여기에 많은 이제 손해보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매물대 차트를 좀 켜보면 역시나 여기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이렇게 포진이 돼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적어도 최대한 보수적으로 봐도 한 15,000원에서 17,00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정리를 각각 하시면서 수익 실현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본절이 오신다면 정리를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 최대한 유리한 포지션을 끌고 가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